드레스룸이 따로 있어요.
이야, 이거 방 수준인데요?
이거 무슨 드레스룸 방이지. 이거 방으로 써도 돼요.
그쵸. 그렇죠.
아니면 뭐 부부끼리 싸웠으면.
네.
<laughs> 자, 안녕하세요. 집프로티비의 향기나는 남자 이프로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요, 부천시 고강동, 서울에서 제일 가까운 곳이죠.
그렇죠.
서울 출퇴근하기 아주 용이한 곳에 나와 있습니다. 아파트고요. 한개동 이십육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포룸과 쓰리룸이 같이 있고 테라스가 있는 세대도 있습니다. 물론 제가 또 괜찮은 집 아니면 안 오지 않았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특가로 또 두 세대 바로바로 그냥 저희가 안겨드리겠습니다. 자, 방 세 개, 방 네 개인데요. 방 세 개, 테라스 있는 세대가 사억 초반.
오, 나이스죠.
나이스죠? 여기 이 층이거든요.
네.
거기 칠 층이에요.
오, 그렇죠, 그렇죠.
더 싸요, 여기보다. 예, 집 보러 오시면 됩니다. 이 집 보러 오시고 바로 앞에 버스라인 잘 되어 있고요. 초중고등학교 같은 경우도 한 도보로 오 분 안에 음, 다 있고, 고강동 같은 경우는 서울에서 아주 초인접돼 있죠.
오,
음, 그러니까 서울로 출퇴근하신 분들이 아주 나이스, 나이스 하는 현장입니다.
그렇죠. 그럼요.
아파트 등기입니다. 아파트 등기.
네.
지금은 이 층 테라스 세대 보여드리는데 요건 또 가격이 좀 달라요. 자, 특가 세대 원하시는 분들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 네.
올라가고 테라스 또 있어요. 방 세 개입니다. 들어가실게요. 쓰리룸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자, 들어오세요. 들어오시면 들어오시는 오른쪽에 전자소등등 설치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신발장 하나, 둘, 삼, 넷, 네 개 키 큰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띄움 시공 해 놓으셨고요. 중문 또한 블랙 프레임이 들어간 이렇게 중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입주를 좀 하신 데가 있어가지고 좀 조용히 말을 할게요.
네.
자, 들어오세요.
오, 복도용으로 뭐가 쫙 있네요.
그렇죠. 자, 들어오시면 요게 삼 번 방이에요.
네.
음, 삼 번 방은 좀 아담하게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실속 있게 나와 있습니다. 사이즈 바로 재드릴게요. 자, 이렇게 사이즈는 이천칠백오십육 나오고요. 이천이백칠십삼 나옵니다.
음.
싱글 침대 갖다 놓으시고요. 책상 하나 갖다 놓으시고 싸움 못하는 제 막내가 이 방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보통은 싸움 막내가 제일 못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어릴 땐 그렇죠.
그렇죠. 이제 커봐야 아는 거니까.
네. 그렇죠.
자, 들어가 볼게요.
네.
자, 여기 이제 방과 거실은 타일과 마루로 설치가 되어 있고 써있죠? 세탁실 어, 어, 나와 있습니다.
어, 세탁실 별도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여기다가 워시타워 넣고, 그렇죠.
환기창 당연히 돼 있고요.
이건 업소용 세탁기 들어도 되겠다.
그렇죠.
그죠? 되게 크게 되어 있어요.
네. 근데 굳이 업소용을 쓸 필요가 있을까요? 가정에서?
그죠? 여기는 업소가 아니니까요.
그렇죠.
자, 여기로 들어왔고 복도형으로 되어 있다는 것은 집이 사이즈가 좀 나온다 라는 말이죠.
그렇죠.
자, 이렇게 하면 두 번째 방이 아니고 메인 욕실 한번 가볼게요.
네.
메인 욕실에 해바라기 수전 일반선 설치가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 그리고 여기도 벽으로, 칸막이가 아닌 벽으로 마감을 해 주셨어요.
오. 벽 좋아요.
음, 매끄러운 방지 타일, 세면대, 변기 설치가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것도요, 자잘한 자랑이긴 하지만 문에 고무 바킹이 되어 있죠.
네. 아, 그렇죠.
자, 물이 혹시라도 튈 경우에 넘어가면 나무는, 나무는 불과 물에 약하잖아요.
그렇죠.
방지하는 거죠.
네.
그 소음도 잘 돼요.
그렇죠.
화장실에서 혹시 가셔서 소음 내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앉으셔가지고 <laughs> 그런 분들 여기서 프라이버시가 지켜줄 수가 있다. 자, 이 번 방에 들어와 있어요. 그러면 이 번 방은 사이즈를 바로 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천칠백구십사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천사백사 나옵니다.
네.
이게 이제 뒤로 나갈 수 있는 저희 그 베란다? 어, 베란다가 있어요.
어.
자, 보여주세요. 통베란다예요.
와.
쫙 나와 있어요.
엄청 기네요.
그죠? 요게 뭔지 아세요?
네.
공기청정기. 어, 이게 필터가 들어있는 공기청정기입니다.
그렇죠. 네.
여기 통베란다 쓸 수 있는 집 많지 않죠, 요즘에?
어, 그렇죠.
어, 여기 통베란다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 세대 같은 경우는 뒤로 테라스 있다는 거. 어, 요거 저기는 실외기하고 에어컨 들어가 있는 철문이고요.
맞아요. 그리고 철문.
지금 보일러가 들어가고 있는데 소리가 살짝 나긴 하는데 닫아볼까요?
네. 아, 철문 감사합니다.
안 납니다. 네. 그리고 이중창 처리하셨고요. 아, 요즘에 근데 어르신들 보면 그 통베란다 찾으신 분 가끔 있어요.
네. 맞아요.
그분들한테 맞는 현장이에요. 자, 쭉 빠져서 이제 방 두 개 보여드렸고 화장실 보여드렸고, 여기는 팬트리.
그렇죠. 와, 뭐가 또 있어요?
네, 팬트리 한번 들어가 주세요.
왜 계속 있어요?
여기 한번 드립니다. 가져가세요.
아, 좋다.
쫙 팬트리 있으니까 저희 집의 모든 식기라든가 뭐 상하지 않는 음식 같은 거 그런 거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넓고 좋아요.
넓어서 딴 것도 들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취미용품 같은 경우 그런 것도 열로 해주셨고, 또 센스 있게 투명창, 음, 투명창을 해주셨어요.
아,
모든 컨트롤은 거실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또 벽지가 아닌 wainscoting, Wainscoting.
아, wainscoting.
발음 너무 굴리죠?
Wainscoting nice.
요즘 넷플릭스 너무 많이 봐가지고. <laughs> 아무튼 wainscoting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주방이에요. 주방은 양문형 냉장고, 김치 냉장고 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각 싱크볼 크게 나와 있는데, 이게 주부님들이 사각 싱크볼을 좋아하는지 아세요?
네. 왜요?
물 튀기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물이 튀겨도 쉽다고 하더라고요, 닦기가.
오.
그래서 사각 싱크볼을 선호하신대요.
아, 그렇구나.
얼마 전에 계약하신 분한테 들었어요. 사각 싱크볼이 좋아.
어.
왜요? 그랬더니 주부들은 이렇게 된 것보다 사각 싱크볼 좋아하는 게 물 튀겨도 바로 닦을 수가 있기 때문에 물이 잘 안 튀긴대.
아.
그리고 아, 안 넘어온다.
오.
그러니까 바깥으로. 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자, 인덕션 삼 구 들어가 있고요. 가스 원하시는 분들 가스 연결 쓰시면 됩니다.
네. 네.
가스 연결돼 있으니까. 그리고 원목 테이블 아예 식탁 되어 있으니까 이거 쓰시면 돼요.
오.
근데 여기 사 인용이 어차피 이제 사 인용 그 사 인 가족 기준으로 봤을 때 하나, 둘, 셋, 넷.
네.
나이스.
근데 그 앞으로 자리가 나-, 많이 남아서 모질라면 쭉 빼도 돼요.
음. 그리고요, 여기는 이제 혼자 앉는 분인데 여기는 대장이 앉은 자리예요.
어, 어머니가 앉으셔야 되겠군요.
네, 대장이 앉은 자리예요. 아, 그렇죠. 보, 보통은 어머니가 다 대장이죠.
그렇죠.
음, 안방 들어가 볼게요.
네.
일 번 방 들어갑니다. 일 번 방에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이건 재밌, 또 재밌어요, 집이.
왜요?
여기에 방 사이즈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에어컨 들어가 있고, 방 사이즈를 이제 바로 재드리고 왜 재밌는 공간이 있냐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사이즈는 삼천구백삼십오 나오고요. 삼천백삼십이 나옵니다.
어.
자, 근데 좌우측에 다 문이 있어요.
네.
화장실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화장실 들어가 볼게요.
화장실 먼저 가보겠습니다.
세면대, 변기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기, 칸막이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야, 굉장히 넓어요.
모나지 않죠? 잘 나왔습니다.
그럼요.
그런데 거기, 거기서 놀라면 안 돼요.
환기창도 돼 있고요. 네.
자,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들어가서 화장실 봤잖아요.
네.
그 오른쪽에 드레스룸이 따로 있어요.
이야, 이거 방 수준인데요?
이거 무슨 드레스룸 방이지.
그렇죠.
이거 방으로 써도 돼요.
와, 크다.
그죠?
네.
드레스룸 이렇게 해놓고도 침대 놓아도 되잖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모든 집의 모든 그 옷은 일로 오면 돼.
이야.
그리고 여기다가 중간에다가 그 서랍, 수납장, 수납장 이렇게 돼 있는 거 놓으시면 강남 안 부럽죠?
네. 어, 근데 이거면 주객을 전도시켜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기를 방으로 쓰고요.
음.
방을 드레스룸으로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렇네.
네.
네, 그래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통창도 나와 있어요.
어,
음, 그러니까 뭐 없는 거 없잖아요.
없는 거 없어요.
아니면 뭐 부부끼리 싸웠으면.
네.
<laughs> 자, 여기에 이제 요 세대 같은 경우는 이 층 세대, 뭐 칠 층 세대, 뭐 위에 세대 테라스가 있는데, 아까 인트로 제가 여기서 한 거예요.
네.
의자에서 앉아가지고.
네. 네.
그러니까 여기서 테라스 세대 원하시는 분들, 음, 그분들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실링팬 들어가 있고요. 우물천장, 그 다음에 간접등으로 다 처리하셨고, 위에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음.
제가 이제 공기청정기 아까 말씀드렸죠.
네.
그게 여기 다 있는 거예요. 여기서 다 빨아서 글로 가는 거니까, 여기 이렇게 왜 없냐라고 하시는데 요게 절로 가 있는 거예요. 음, 그게 신경 쓰지 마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거실 사이즈 재드릴게요.
테라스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테라스 빼고 요 기준축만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사천삼백삼십구.
어, 크네요.
집이 커요. 아, 집이 크고, 지금 이게 대형 사이즈 사 인용 소파인데, 요렇게 해서 육 인용 소파 있죠.
네.
이렇게 놓는 거. 여기까지 되어 있는 거.
그렇죠.
그거 쓰시면 대부분 아빠들은 여기서 이렇게 누워서 티비를 보죠.
그쵸.
그렇죠. 여기서 누우면 혼나니까. <laughs> 여기서, 아, 제가, 아, 미안해요. 자, 고강동이에요. 고강동이면 서울에서 출퇴근하기 제일 용이한 곳이죠.
그렇죠.
물론 여기서 뭐 저쪽 강북 이쪽이 아니라 이쪽으로 뭐 강서, 영등포, 양천 뭐 이쪽으로 하시는 분들, 구로까지 하시는 분들은 여기 위치가 제일 좋아요.
음. 네.
그리고 고강동과 서울의 경계가 애매해요.
그럼요. 애매해요.
길 건너면 서울, 뒤로 가면 부천, 요런 식입니다.
네. 네. 그렇죠.
오정구 고강동이고요.
네.
제일 가까운 곳이에요. 근데 서울의 집값에 반값, 반값이에요, 반값.
절반. 네.
그리고 지금 진짜 막 고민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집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시는 분들, 기회는 왔을 때 잡는데 그 기회가 기회인지 모른다는 거.
네. 그렇죠.
기회 왔어요. 예. 누구한테는 위기일지 모르지만 누구한테는 또 기회일 수 있습니다. 음.
네.
테라스 원하지 않는 분들은 이 사이즈 기준치만 보면 되고, 그리고 여기는 포룸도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는 이 층이지만 또 칠 층의 테라스가 있는데 그게 특가라는 거 딱 두 세대 해드릴게요.
네.
음, 그거 보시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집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이쁘게 잘 빠져 있는 아파트입니다.
네.
어, 아파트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입주금 같은 경우는 신용을 좀 보시긴 하셔야 되는데, 뭐 요거에서 요거 정도면 가능해요. 삼천 아니에요.
네.
삼억도 아니에요.
네. 아, 오천에서 팔천.
네, 오천에서 팔천 정도 됩니다.
네.
아, 아, 미안해요. 이 손에 뭐가 있어가지고, 어, 오천에서 팔천 정도 되시고, 뭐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그냥 탁 내고 탁 그냥 들어와서 이사 탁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어, 간단한 현장입니다.
음.
아파트 현장이고요. 이 동네 아파트 많지 않죠.
네.
너무 많지 않은데 또 여기가 이제 고강동이다 보니까 삼십 년, 사십 년 된 아파트들이 많아요.
그쵸.
자, 삼십 년, 사십 년 된 아파트가 많으면 뭐야죠? 재건축하겠죠. 요 동네 사실은 들썩이고 있어요.
그렇죠. 맞아요.
서울에 제일 가까운 동네이기도 하고 좀 땅값이 저렴하기 때문에 건설사에서 또 이렇게 확 이렇게 물러고 준비도 되고 있어요.
네.
요 뒤에 공원도 있고요. 서울하고 가깝습니다. 자, 분양가 말씀드렸고요. 실입주금 말씀드렸어요.
네.
집 마음에 드시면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전화번호 전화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서울에서 가까운 고강동에서 이프로였습니다.